네, 삼부토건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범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조금 안 찍긴 했어요. 네, 삼부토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안 드리고 있는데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폭등을 안 하니까 뭐 안 찍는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네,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삼부토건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구간들 그리고 재료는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이유 첫 번째 재료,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재건이잖아요. 우크라 재건으로서 우리가 아직까지 기회는 조금 남아있다. 네, 기회는 남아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가격 구간 안에서 좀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긴 했었어요. 그래서 그 하락 구간이 어디인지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로도 우리 삼부토건 한번 폭등 시원하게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폭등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삼부토건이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서 이 취임식 때 이제 좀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돼서 종전과 관련된 좀 더 강력한 어떠한 좀 스탠스를 취해준다든지 아니면 발언들을 좀 해줄 거라고 좀 봤었는데 크게 언급이 되지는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해요? 주가 기대감으로 올라갔지만 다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부토건에 우리가 주봉으로 봤을 때 일단은 제가 가격적인 구간에서 눌림이 나올 수 있다, 하락이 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에요. 21 이평선 구간까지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걸 좀 봐야 돼요. 움직임이 살짝 달라진 게 보시게 되면은 삼부토건은 매번 영상에서 보여드리지만 이 단기 하락 추세 있죠. 단기가 아니죠. 장기 하락 추세가 있는데 이 하락 추세를 어떻게 했다? 뚫어 올렸어요. 거래량을 동반시키면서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눌렀어요. 그리고 누른 다음에 더 이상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삼부토건은 일단 주가가 상방으로 가기 위해서 하락 추세는 일단 돌려놨다. 그걸 우리가 보면 될 것 같고요. 하락 추세 돌려놨기 때문에 이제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돼서 종전, 그리고 종전 이후에 재건까지 우리가 기대감을 갖게 되는 상황이 한 번 더 오게 되면은 한 번 더 강력한 슈팅이 나오면서 2,000원, 우리가 여기에 이 박스권 구간의 상단 구간, 그리고 이 하락 추세가 나왔을 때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던 자리, 그 자리가 얼마다? 2,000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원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볼 수 있는 가격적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매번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저는 그분들께 목표가를 계속 보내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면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목표 가격 얼마 구간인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분명히 트럼프는 푸틴과의 회담을 할 거고, 그러면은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어떠한 발언들이 나올 거예요. 그럼 그 발언들로 인해서 정말 강력한 기대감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기회를 노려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목표 가격을 꼭 받아가시고요. 010-4966-7789로 3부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도 목표 가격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목표 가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무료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어가서 삼부토건이 다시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는 방향성들, 일단은 회담이 좀 더 나와야 줘야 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회담이 성사가 되면은 그 다음에 또 움직임을 가져갈 건데, 자, 푸틴도 이런 얘기했죠. 트럼프 영리하고 실용적이다. 만나서 우크라 논의할 의향이 있다라고도 말했습니다. 트럼프가 이랬죠. 푸틴이 이제 논의 안 한다? 회담 안 한다? 관세, 제재 압박 들어간다 라고도 언급을 했다 보니까 푸틴도 마찬가지로 미국에 해끼치는 결정은 하지 않을 거다라고도 좀 이렇게 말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푸틴 대통령은 우리는 미국과 러시아가 모두가 관심을 두는 모든 분야에 대해 오늘날 현실에 기반해 침착하게 대화하도록 만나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도 말을 했고요. 우리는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보고 있다. 우리는 이에 대해 항상 열려 있다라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20일날 취임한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문제를 종식하기 위해서 협상에 나서야 된다고 연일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푸틴이 드디어 직접적인 반응을 좀 보여준 것으로 보이고 있죠. 그래서 조 바이든 전 행정부는 러시아의 접촉을 거부했지만 이는 우리의 잘못이 아니다. 러시아는 결코 거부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면서 미국 정부의 결정과 선택에 달린 문제다라고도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푸틴도 트럼프를 모할 가능성이 높겠다. 만나서 회담을 가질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러면 또 그거에 맞춰서 주가가 또 상방으로 움직일 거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여기서 봐야 될 게 있어요. 러시아 재건, 아니 러시아 재건이죠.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돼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이 기회를 이용을 해서 세력들이 한번 주가를 강하게 올려줄 것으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대표이사 건이 있었죠. 대표이사 변경, 네, 변경 공시도 있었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오일록 대표이사님으로 이제 좀 변경이 된 부분들이 있는데, 얘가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영상에서도 과거에 작전주들이 거래 정지가 되기 전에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이때 공통점들이 대표이사가 변경되는 그러한 모습들도 보여줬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패턴을 그대로 좀 적용시키려고 하는 모습이지 않을까, 이러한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삼부토건이 이제 재무에 관해서는 이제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 있기 때문에 만일에 세력이다라고 할 경우 그 기회를 이용해 먹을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한번 올려주고 나서 주가를 굉장히 아래로 하방으로 빠질 거고, 그리고 나서 거래 정지가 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이 폭등이 나오는 기회 때 정리할 수 있는 그러한 가격적인 구간대 기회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좀 염두해두면서 매매로서 대응을 가져가는 게 좋아 보일 것 같고, 그거에 대한 부분들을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적인 언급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소통방 오시거나 아니면 목표 가격이라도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지금 우리가 이 기회 올 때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표 가격 제가 이렇게 010-4966-7789 저한테 3부라고 말씀해 주셔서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목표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수익으로서 아무래도 확실히 좀 변동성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 수익을 여러분들이 그 기회 될 때 꼭 챙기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번호를 하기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제목 아래 더보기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링크가 나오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3부라고 남기실 수 있게끔 제가 세팅해 놨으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 가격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 브리핑 싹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명절이잖아요. 설이잖아요, 설. 자, 설 연휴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제가 좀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선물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선은 제가 이 차트를 좀 찾았습니다. 일단은 이게 작년에 30배 정도 폭등을 했던 차트인데 1차 폭등 이후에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2차 폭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받는데 2차 폭등 나올 때 1차 폭등의 고점을 뚫어 올려줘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 폭등도 나오기 전에 2차 폭등의 고점 구간을 거래량과 동반하면서 뚫어 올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1차, 2차, 3차 총해서 30배 정도 강력한 폭등이 나왔는데 거기서 지금 제가 찾은 종목은 이 구간이라고 보고 있어요. 1차 폭등 구간이라고 좀 보고 있는데 자, 좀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1차 폭등 자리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차 폭등 후에 지금은 조정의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2차 폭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1차 폭등의 이 고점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은 2차, 그리고 나면은 어떻게 돼요? 앞에 보였던 차트처럼 3차 폭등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설 선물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설 전에 이 종목을 좀 같이 좀 받고 싶다 하시면 010-4966-7789로 숫자 30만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도 받으셔서 우리 명절 이후부터 꾸준하게 매집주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결국엔 어떻게 된다? 큰 수익으로서 같이 마감하는 모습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30이라고 보내셔서 여러분들이 이 매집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도 우리 삼부토건 화이팅이라고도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명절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